제14 이상적멸분. 이 분은 상을 여인 것이 실상임을 밝히고 있다. 상을 여인다는 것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여의는 것이다. 이 사상을 여의면 즉시의 실상을 깨닫게 되고 실상을 깨달으면 가장 희유한 공덕을 성취하게 된다. 수보리가 부처님 당시에 이 경전을 듣고 신심으로 수지 독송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으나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후 후세 중생들이 이 경을 듣고 믿고 알고 받아 지니는 것은 어려운 일이므로 희유하다고 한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상을 여의고 실상을 깨닫고자 하는 보살의 행으로 보시바라밀과 인욕바라밀을 제시하여 수행의 수칙으로 삼게 하셨다. 전생에 인욕을 수행하시던 때 가리왕에게 사지를 잘리면서도 조금도 화나는 마음이 없었던 것을 회고해 주심으로써 수행자의 인욕의 한계가 끝이 없음을 일깨워 주신다. 특히 앞의 13분에서 지혜 바라밀을 제시하고 여기에서 보시와 인욕 바라밀을 설하여 6바라밀 가운데 3바라밀만이 금강경에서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이는 상을 여의고 적멸한 경지에서 바라밀을 수행하도록 하신 것으로 상을 여인 적멸한 경지가 곧 바라밀이기 때문이다. 이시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취 체루비읍 이백불언 희유세존 불설여시 심심경전 아종성내 소득혜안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취제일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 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위난 약당내세 후오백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즉위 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위자하 아상 즉시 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 비상 하이고 이 일체재상 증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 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 불경불포 불해 당지시인 심위희유 하이고수보리 여래설 제1바라밀 즉비제1바라밀 시명제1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여래설 비인욕바라밀 시명인욕바라밀 하이고수보리 여아석위 가리왕 할절신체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어왕석 절절지혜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염과거 어오백세 작인욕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수보리 보살 응리일체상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 성향 미촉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위비주 시고불설보살심 불응주색보십 수보리 보살 위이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여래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여래시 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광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여래소득법 차법 모실무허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법 이행보시 여인 이밤 즉무소견 약보살 심부주법 이행보시 여인 유목 일광명조 견종종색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 즉위열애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